안녕하세요, 은하스타입니다. 오늘도 소식을 전달을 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좀 안타까운 소식이 있습니다. 사랑의 콜센터가 추석을 맞이해서 추석 특집 언택트를 한다고 공지를 했습니다. 그런데 돌연 취소가 됐습니다. 지금 팬들 사이에서 좀 난리가 난 상황인데요. 이 소식을 좀 자세하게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소식 같이 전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그 전에 은하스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십사일 전파를 탄 엠비씨 에프엠에서 임영웅님이 깜짝 언급이 됐습니다. 게스트로는 설운도님과 조혜련님이 나왔는데요. 코로나 가라라는 노래를 조혜련님이 발표를 했습니다. 네, 이 노래를 작사와 작곡을 설운도님이 해줬습니다. 이야기를 하는 도중에 이제 임영웅님에 대해서 언급을 했는데요. 임영웅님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설운도님이 만들었죠. 이날 작업 과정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작업이 굉장히 순조로웠고 또 본인이 곡을 마르고 닳도록 열심히 연습을 해와서 본인화시켜서 완벽하게 녹음실에 나타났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어서 음반 녹음도요, 일곱 번밖에 하지 않았다고 말을 했습니다. 너무 완벽하게 불렀다고 라디오에서 계속 칭찬을 했는데요. 또 이어서 임영웅님이 곡을 의뢰한 건 아니고 이제 팬들의 요청으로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가 탄생하게 됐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렇게 엠비씨 라디오에서 임영웅님도 언급이 된 거죠. 설운도님, 임영웅님 굉장히 예뻐하는 게 보여요. 또 가수가 음반을 녹음을 하는데 딱 일곱 번 만에 또 녹음을 담당하던 분에게까지 이렇게 일곱 번 만에 오케이를 받아냈다는 건 굉장한 일이죠. 연습도 많이 해온 거고 또 그만큼 곡에 대한 해석력이 뛰어났다는 게 방증이 되죠. 임영웅님이 뮤빗에서 일 위를 차지를 했습니다. 팔월 삼 주차에서 일 위를 차지를 했는데요. 이제 이로써 오 주간 이제 누적 일 위를 달성을 하면서 이달의 아티스트로 등극을 했습니다. 팔월 십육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진행이 됐고요. 이제 난 믿어요가 약 육십이만여 표를 얻으면서 일 위를 했죠. 칠월 사 주차, 칠월 오 주차, 팔월 일 주차, 팔월 이 주차에 이어서 팔월 삼 주차까지 이렇게 일 위를 기록을 했네요. 이로써 좀 뜨거운 존재감을 다시 한번 확인을 시켜줬습니다.
임영웅님이 사랑의 콜센터에서 부른 따라따라가 사백만 뷰를 돌파를 했습니다. 국민 가수의 국민 위로송이라고 언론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노래가 지난 이월 이십칠일에 공식 유튜브 채널에 공개가 됐죠. 이십사일 기준으로 사백만 뷰를 넘어섰습니다. 따라따라는요, 따라따라 따라따라 꽉 채워서 한 잔 따라, 딱 한 잔만 짠하고 갑시다. 뭐 이런 가사가 나오는데요. 임영웅님이 좀 힘든 세상에 건네는 진한 위로와 좀 힘이 되는 그런 무대였죠. 무대가 끝난 이후에 많은 분들이 가슴이 뭉클하고 힐링이 됐다라고 좋은 말을 많이 했습니다. 댓글들을 좀 보면요. 흥으로 시작해서 흥으로 끝나는 영웅님 노래 아름답습니다. 보고만 있어도 행복해지는 가수, 소중한 국민 가수, 이렇게 좋은 말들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주목을 해야 할 게 기사의 타이틀이죠. 국민 가수의 국민 위로성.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빛나는 별빛 영웅시대의 기부 소식입니다. 영웅시대와 회화초 희망 성금을 이제 기부를 했고요. 이 성금은 복지 사각지대의 노인, 저소득, 예체능, 특기생, 청소년 장학금으로 전달이 될 예정입니다. 팬클럽 회원분은요, 작지만 청소년들에게 힘이 되길 바란다. 그리고 앞으로도 가수 임영웅님과 함께 좋은 나눔을 함께 할 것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렇게 청소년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영웅시대의 선한 영향력입니다. 티비조선의 사랑의 콜센터가 추석 특집을 한다고 며칠 전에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데 돌연 취소가 됐습니다. 일단 공식 홈페이지부터 보겠습니다. 바로 이 내용입니다. 추석 특집 사랑의 콜센터 언택트 안방 콘서트 띵동 탑식스의 추석 선물이 안방으로 도착합니다. 유난히도 더운 여름을 보내며 힘들고 지친 일상에서 벗어나고 싶으신 고객님들, 밝은 보름달처럼 풍성한 무대와 꿀잼 가득한 탑식스와의 생중계 토크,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참여 신청을 받고 있는 글인데요. 신청 일시 나와 있고요. 응모 일정 나와 있고요. 신청 마감이 이십이일 일요일 이십사 시까지라고 적혀 있습니다. 신청자 개별 연락 팔월 이십삼일 월요일부터라고 적혀 있는데요. 팔월 이십삼일 어제 당첨이 됐다고 전화를 받은 분도 있고요. 또 전화가 왔는데 못 받았어요. 부재중 전화가 왔네요 라는 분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돌연 취소가 됐습니다. 관계자가 직접 당첨된 분들에게 전화로 취소가 됐다고 알린 상황입니다. 지금 언택트를 못한다고 말을 했고요. 또 비공개로 진행이 된다고 전화가 왔다고 합니다. 이 말은요, 사랑의 콜센터 녹화는 예정대로 진행을 합니다. 그런데 비공개라서 언택트를 못한다는 말인데요. 즉, 언택트를 안 한다는 거죠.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왜 언택트를 갑자기 안 하는 걸까요? 추석 특집으로 야심차게 언택트를 하려고 했는데 타 방송사에서 추석 특집으로 뭔가 더 강하게 나왔기 때문에 편성 회차를 좀 앞뒤로 바꾼 걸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요, 어제 당첨됐다고 전화를 받은 분들은 지금 심정이 어떨까요? 또 전화로 취소를 했다고 알리면 이유라도 제대로 알려줬어야 하는데 전혀 이유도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또 당첨이 된 줄 알고 이날만을 기다린 분들도 굉장히 많잖아요. 임영웅님과 트롯맨들의 팬이 신청을 많이 했을 테니까요. 지금 이렇게 당첨 전화를 받은 이제 팬들은 좀 화가 난 상황입니다. 또, 또 사연 신청을 하신 분들도 지금 굉장히 답답한 상황이죠. 일부 팬들은요, 하루 이틀 문제냐, 이렇게 편성이 뒤바뀌고 취소가 되고 다시 생기고 하는 게 이제는 놀랍지도 않다라는 반응도 있는데요. 혹시 공식적으로 취소가 됐다, 또 그 이유에 대해서 제작진이 발표를 했나, 이제 은하스타가 공식 홈페이지를 좀 봤습니다. 아무리 봐도 아무런 발표가 있지 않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게 시청자 게시판인데요. 이게 이제 시청자 게시판의 글입니다. 공지 나와 있죠? 사랑의 콜센터 언택트 안방 콘서트 신청 방법 적혀 있고요. 글을 올렸습니다. 언택트 콘서트 다시 부활해주세요. 뭐 제발요. 이런 글 보이고요. 저의 운이 이렇겠죠. 뭐 이분 같은 경우는 당첨이 된 분 같아요. 그런데 취소 전화를 받고 이렇게 안타까워서 글을 쓰신 것 같습니다. 또 어떤 분은 전화를 못 받았는데 이분은 아직은 취소 연락을 못 받은 것 같아요. 또 아, 어떻게 부활시켜 주시면 안 될까요? 당첨자 발표 끝난 건가요? 근데 이분은 사연을 이제 보내신 분 같습니다. 이렇게 팬들이 굉장히 안타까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방송은요, 시청자들과의 약속입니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요, 사랑의 콜센터 방송 자체의 신뢰도만 떨어뜨릴 뿐이에요. 제작진은요, 방송을 위해서 무엇이 옳은 건지 생각을 해봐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노력을 해야겠죠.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은하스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